네, 안녕하세요. 정원일기의 정원입니다. <laughs> 하루 만에 완성을 못한 적은 거의 작업대 이후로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선 먼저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얘가 과녁이에요. 과녁. 여기에 도끼를 던지고 뭐 단검을 던지고 수리검을 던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과녁. 그리고 여기 뒤에 백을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 백. 얘가 빗나가더라도 멀리 이렇게 빠지지 않게끔. 자, 그래가지고 일단 <laughs> 백보드 재료를 가장 식상한 재료죠. 피죽. 피죽으로 아마 이제 오늘 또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일단 피죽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오늘 피죽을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적당한 녀석들을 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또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깜짝이야. <laughs> 와, 곱등이가 이만. 백보드를, 어휴, 어휴, 어휴. 백보드를 어느 만하게 자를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의 지름이 56, 긴 쪽이 60이에요. 60. 와, 60. 지름 60짜리 통나무 톱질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3번? 3시간, 2시간 막 이렇게 걸려서?
Nope.
120, 110. 아, 120은 너무 커. 110. 결정했습니다. 110으로 백보드. 110, 110. 아니면 110. 아, 뭐 아무튼 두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를 요렇게 까는 거예요. 요렇게 완전히 다 밀착시켜 줄 거예요. 요거를 어차피 딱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얘가 살짝 살짝 이렇게 덮이는 느낌으로 비늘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Nope.
아, 애매한데? 아, 마지막 거를 좀 잘라줘야겠어요. 얘를 이거 좀 자르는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완성됐습니다. 백보드 드디어. 어떤가요? 요거를 이렇게 고정시켜 줄 거예요. 가자. 가자. 으아! 오케이. 딱 했는데 가운데 센터 안 맞는 거 아니야? 아, 한번 보고 마저 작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부고! <laughs> 자, 요렇게 됐어요. 일단 요거를 여기 거치대를 만들어 줄 겁니다. 거치대에 얘를 올릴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혼자 들 수 있을까 과연? 자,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 안 되는 거 없지? 지지목으로 사용된 나무들입니다. 이거 그냥 폐기되는 거 제가 주워 왔어요. 이 정도는 되어야 그래도 튼튼하게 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얘를 이렇게 가로로 해줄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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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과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아, 저기 포크레인 혹시 이렇게 좀 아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어? 뭐지? 저 이거 왜 피스질을 안 했어요, 이거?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람이 이렇게 하고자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안 될 게 없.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다라따 따따라따라 따따따따. 상상 이상의 퀄리티가 나왔어요. <laughs> 아, 늘 이럴 때면 너무 뿌듯합니다. 와, 이게, 와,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너무 잘 나오잖아. 아직 완성은 아니에요, 그죠? 오. 아, 늘 이럴 때면 너무 뿌듯합니다. 와, 이게. 자, 끄떡 없죠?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저거 또 쓰러지기 전에 피스를 박아줄게요. 자, 일단 오늘 리뷰할 무기들, throwing axe, 수리검, 요런 거요. 요런 거랑 단검. 자, 여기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또 과녁으로서의 역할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투척 수리검. 네. 보이시나요? 안 보이네? 지금 뽑혔거든요? 던져볼게요. 자, 다음은 다른 거. 살짝 멀리서 한번 던져볼까요? 테스트로. 뭐 어렵지 않습니다. 뭐 이 정도는 뭐 누구나 다, 이 정도는 뭐 누구나 다 좋습니다. 아,
Nope. Nope.
찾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2일간의 방송에 걸쳐서 드디어 이렇게 과녁을 만들었습니다. 아, 너무 힘든 작업이었어요. 진짜 역대급. 작업대만큼 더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이거를 만든 이유는 제가 오프닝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이 해외에 있는 이런 부시크래프트를 취미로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단검이나 도끼 이렇게 던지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야생 동물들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식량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는 야생 동물을 이렇게 잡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동물도 마찬가지. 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이제 과녁 만들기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딱 보세요. 이거 노편집입니다. 요거 그대로 성공할 거예요. 그대로 성공할 거예요. 아.